안녕하세요. 뻣찌펭귄 코인 홀더분들 유성입니다. 지금 뻣찌펭귄 코인이 사십칠 원까지 치고 올라갔다가 현재는 사십육 원 부근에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어제 대비 고점 기준으로 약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조정을 받는 흐름이었는데 이번 상승은 거래량이 전일 대비 두 배 가까이 터지면서 힘을 보여준 구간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에서 뻣찌펭귄에 진짜 중요한 시그널이 나와서 급하게 영상 찍게 되었는데요. 제가 오늘 새벽부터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뻣찌펭귄 코인은 단기적으로 lockup 물량 해제 이슈와 lockup 물량 소각 이슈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발표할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하였고, 제가 분명히 말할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이 뻣찌펭귄 코인이 두 가지 소스로 인하여 강한 변동성이 날 확률이 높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금일 영상에선 이 문서 함께 보면서 재단의 lockup 소각 일정까지 소개드릴 예정이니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하셔서 같이 대응하시면 여러분들께 큰 도움 되실 겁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혼자 매매 진행이 어렵거나 정보 입수가 늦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로 소통방을 운영 중에 있는데, 현재 소통방에선 제가 매일같이 비트코인 실시간 시황과 뉴스들, 그리고 재단의 공식 문서들이나 급등 예상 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구독자분들껜 금전 요구 절대 없이 무료로 소통방 초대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는데요. 대신 여러분들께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차트 분석을 드리면서 사십이 원 부근이 중요 구간이라 말씀드렸고 이 구간을 지나면 오십 원 저항 구간이 있다고 말씀해드렸습니다. 이후 차트를 보시면 사십삼 원 부근에서 거래량이 유입돼 반등이 나왔고 이후 말씀드린 저항 구간까지 도달한 뒤 조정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일봉으로 넘어와 보시면 최근 며칠 동안 거래량이 붙으면서 이십일 평선을 강하게 돌파하였고 오십일 평선 위에서 지지를 시도하는 모습이 확인됩니다. 이평선 정배열 초기 구간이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중기 흐름이 모멘텀이 살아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팔월 중순 이후 만들어진 박스권 상단을 벗어나는 움직임이 나왔다는 점에서 단기 매수세가 유입을 설명할 수 있습니다. 네 시간봉으로 보시면 단기적으로 사십칠 원 부근에서 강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고 알에스아이도 과매수 구간 근처까지 갔다가 내려오면서 단기 피로감이 나온 상태입니다. 다만 거래량이 여전히 평균 대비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눌림목 이후에 추가 상승 시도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열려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 가격대는 단기 차익 실현 구간이자 동시에 추세 전환의 분기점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지금 이런 상황들에서 주목할 만한 재단의 일정이 나왔는데 저는 이로 인해 시장에 강한 상승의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확인한 일정을 따르면 현재 뻣찌펭귄 코인 재단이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일정으로 재단이 가지고 있는 lockup 물량을 해제 및 소각하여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였습니다. 이 일정은 공급 구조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강한 변동성을 만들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로 볼 수 있는데요.
혹시 lock-up이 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모든 코인은 발행량이 정해져 있고 그중 일부만 시장에 풀려 우리가 사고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물량은 재단이 일정 기간 동안 잠궈두는 것이죠. 이걸 lock-up이라 부르고 이게 풀리는 시점을 lockup 해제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이 lock-up이 해제되면 수백만 개의 물량이 한꺼번에 시장에 풀릴 수도 있다는 점인데요. 당연히 가격에 충격이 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재단은 어떻게 하냐면 해제 직전에 한번 시세를 위로 올려놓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주목해야 될 타이밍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소각이란 개념은 무엇이냐면 소각이란 건 말 그대로 코인의 일부를 완전히 없애버리는 것입니다. 즉, 다시는 시장에 나올 수 없도록 영구적으로 지갑에서 제거하는 작업이에요. 이걸 바로 소각이라 부릅니다. 이 소각이 중요한 이유도 아주 간단한데 유통량이 줄어들면 희소성은 높아지고 희소성이 높아지면 시장 참여자들 심리에 따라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번 소각은 단순한 이벤트 차원이 아니라 재단이 보유한 lockup 물량 일부를 직접 해제하고 이를 소각하는 방식이어서 공급 구조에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즉, 원래 시장에 나와야 할 물량을 아예 없애버림으로 인위적인 희소성을 극대화해서 상승 시세를 유도하겠다는 시나리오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엔 다른 이벤트들과 다르게 단기적 급등이 아니라 중장기적 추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판단이 드는 거고요. 실제로 다른 재단들도 과거에 이런 방식을 활용해 큰 변동성을 만들었던 사례들이 있습니다. 그럼 문제는 이걸 언제 소각하느냐, 그리고 그 전에 어떤 시세 움직임이 발생하느냐, 이 정보가 있어야 우리가 그 일정을 이용할 수 있다는 건데요. 현재 보이시는 이 문서는 뻣찌펭귄 코인 재단 측의 공식 문서입니다. 여기에 lockup 해제 일정과 소각량, 재단의 예상 목표가까지 명시가 되어 있는데요. 그렇지만 아무래도 공식 문서다 보니 유튜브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표시할 수가 없어 중요한 부분은 마스킹 처리해 놓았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문서의 핵심 내용은 저희 유튜브에서 공개가 어렵지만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께 이 문서의 원본 파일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당연히 금전 요구 절대 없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뒤 신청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바로 문자메시지 어플로 이동하게 됩니다. 거기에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문서 원본 전송해드리고 있고요. 컴퓨터로 보고 계신 분들은 클릭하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아래 기타 탭 클릭하시고 똑같이 lock-up이라 적으신 뒤 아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 모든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연락처로 남겨놓았으니 유성 lock-up이라 보내놓으시면 확인되는 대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어떤 자리에 들어가야 하냐, 언제 진입해야 하냐 이렇게들 많이 물어보십니다. 사실 이 질문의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트레이딩은 모든 파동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확실한 시그널이 나오는 확실한 자리에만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게 저도 코린이 시절에 확실하지도 않은 자리 감으로만 그냥 느낌으로만 들어가서 큰 손해 여러 번 봤었는데 사실 이런 투자 시장의 기회는 몇천 번이고 몇만 번 있습니다. 절대 조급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혼자 하지 마세요. 지금 이 순간에도 괜찮은 자리 들어갈지 말지 고민만 하고 계시다면 여러분, 저 유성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하단의 링크 클릭하시고 지금 보고 계신 코인 또는 보유하고 계신 코인명과 평단가 적어주시면 지금 여러분 상황에 맞는 시나리오로 대응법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물론 제가 몸이 하나가 아니기에 많은 분들을 못 해드리고 보통 제가 일주일에 이런 컨설팅 딱 이십 명 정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한 번 한 번 모이면 너무나도 긴 시간이 되기 때문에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간절하지도 않는데 신청해서 다른 분들 시간 뺏지 마시고 진짜 손실 그만 내고 우상향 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문의 주시면 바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상승 예상 코인이 세 가지가 더 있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 업비트는 진짜 세력의 작전판이에요. 그런데 이 세력들은 항상 흔적을 남깁니다. 이런 흔적들만 따라가도 좋은 기회 포착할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보고 계신 코인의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 유성 히든이라 보내주시면 추가로 타점 나올 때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건 바로 드리는 게 아니라 딱 나올 때만 드릴 거예요. 보통 이런 히든 코인은 세력의 작전 코인인데 몇몇 분께 드렸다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매수세가 몰리면서 찔끔 오르고 터져버렸거든요. 이러면 세력이 털고 나오면서 작전이 끝나버려요. 이게 신신당부했는데도 이런 경우가 나오니까 이거는 딱 타점이 나올 때만 드릴게요. 단 조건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다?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 지금 장이 어려운데 혼자 하시면서 손해보지 마시고 저 유성이와 함께 하셔서 이 기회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